산타 할아버지 나오신다?
소리 질러?
<laughs> 예쁘게 들려야 되나 봐. 안 들리. 너무 큰 소리라서 잘 못 들으셨어. 또박또박 시작.
산타 할아버지!
오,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다.
와, 메리 크리스마스.
진짜 아니야?
아니야?
그럼 누구야?
나 그냥 가.
가짜 산타예요?
가짜? 이런.
어디서 많이 봤다. 그지? 누구예요?
아.
사장님이시네, 그지?
그럼 어떡해?
아, 사장님 아니시래요.
그럼 아니면 어떻게 하냐 또? 그거 진짜 산타 할아버지 어디 있을까?
마지막에 등장이야.
다시 그럼 다시 불러보자. 아까보다 더 예쁜 목소리로.
산타 할아버지!
시작.
산타 할아버지!
목소리.
누구지? 다시 한번 불러봐.
산타 할아버지!
우와, 진짜다. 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산타 할아버지 들어오시라.
그래, 귀여워. 산타 할아버지 들어갈까? 들어갈까 말까? 자, 손 잡아주세요. 자, 들어가자.
산타 할아버지는
어디 앉을까?
착한 앤지 나쁜 앤지 같이 가.
여기 앉으세요.
방에 다녀가신대. 우와.
와, 유한이도 같이 서요.
저 규영이랑 유한이 잘 지냈어요?
네.
그래 그래. 우리 할아버지가 하늘에서 보니까 둘 다 씩씩하고 우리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말씀도 잘 들었어요?
네.
어이, 깜짝이야. 그래 그래 그래. 그런데 유한이는 편식하는 버릇이 있어. 그래, 앞으로는 편식 안 하고 밥도 잘 먹을 수 있나요?
네.
그래 그래 그래.
어떻게 나도 모르는 걸.
규영이는 야채를 잘 안 먹지.
어떻게 하셨지? 어? 규영아?
규영.
이제 야채 먹어요.
오.
우와, 그렇구나.
그래, 산타 할아버지랑 약속할 수 있어요.
네.
그래, 그러면 우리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줄게. 자, 우리 누구부터 줄까? 자, 우리 유한이. 우와, 엄청 큰 선물이다. 자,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그래 그래. 우리 기영이도 여기 있어요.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할아버지 뽀뽀해줘. 뽀뽀.
뽀뽀.
그래 그래.
우리 규영이랑 유한이 노래 선물 준비한 거 있어요?
네.
뭐 부를 거예요?
뭐더라? 학교 종이 땡땡. 학교 종이 땡땡.
울면 안 돼,
크리스마스인데? 울면 안 돼, 아까 우리?
알아?
같이 하자.
시작.
울면 안 돼.
아이고.
울면 안 돼.
그래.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어이, 잘한다. 더 크게, 더 크게.
잘하네.
안 들려요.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그게 착한 아인지 나쁜 아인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아이고, 잘한다.
우와, 잘했어요.
그래, 우리 이제 할아버지랑 사진 한번 찍어볼까?